안녕하십니까. 케이나우 목요일 첫 소식입니다. 페이스북 운영사인 메타가 새 소셜미디어 스레드가 오늘 공식 출시됐습니다. 머스크의 트위터를 겨냥한 텍스트 기반으로 한 소셜 앱으로 본격적으로 트위터와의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육 일 저커버그 씨이오는 자신의 스레드에 환영 인사 등을 올리며 새 에스엔에스의 출시를 알렸습니다. 오 일엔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똑같은 복장을 한 스파이더맨 두 명이 마주쳐 서로 삿대질하는 그림을 게시하기도 했는데요. 저커버그는 이 밈에 별도로 언급을 달지는 않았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언론은 머스크를 겨냥한 도발이라는 해석이 대세입니다. 머스크와 저커버그는 현실에서 만나 싸움을 벌인다는 소문은 이처럼 에스엔에스 설전에서 시작됐었는데요. 지난달 스레드 출시를 앞두고 머스크가 무서워 죽겠다, 나는 철장 싸움을 할 준비가 돼 있다는 반응에 저커버그는 위치를 보내라, 한판 붙을 장소를 정하라는 등 두 억만장자의 한판 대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십억 명에 이르는 인스타그램 이용자와 연계 빠르게 스레드 이용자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스레드는 출시 일곱 시간 만에 가입자가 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스레드는 미국과 한국, 영국 등 전 세계 백여 개국에서 출시됐지만 유럽 연합 지역은 출시에서 제외됐습니다. 또한 경쟁사들은 스레드 앱이 접근할 수 있는 사용자 데이터가 너무 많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트위터와 유사한 기능이 많은 스레드가 경쟁사인 트위터 이용자들을 얼마나 끌어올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내의 여행 수요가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회복되고 있는 가운데 여권을 발급받는 데 수개월이 걸리고 있어 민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국무부에 따르면 올해 접수한 여권 발급 신청이 역대 최대로 한 주에 오십만 건에 달하면서 지난 한 해 발급한 이천이백만 건을 넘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때 여권 전담 직원을 축소하는 등의 이유로 발급 절차가 지연되고 있는데요. 미국인들이 신청한 여권을 발급받는데 여전히 수개월이 걸려 정부에 대한 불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권 발급 지연으로 여행 계획을 세운 미국인들 중 여행을 취소하는 최악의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 댈러스에 사는 한 거주자는 유월 말 유럽 여행을 위해 삼월 초에 가족 네 명의 여권을 신청했고 당시 팔에서 십일 주가 걸릴 것이라는 답변을 받았지만 이후 절차가 지연되면서 출국일을 겨우 사 일 남기고서야 여권을 받기도 했습니다.
속이 타는 미국인들은 여권 발급에 필요한 인터뷰를 예약하기 위해 수시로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거나 여권을 우편으로 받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여권 발급센터로 직접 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삼월 이민국은 새 여권의 처리 시간은 일반적인 경우 십에서 십삼 주, 신속 처리의 경우 칠에서 구 주로 예상을 했습니다. 대유행 이전의 대기 시간은 긴급 케이스의 경우 이, 삼 주, 일상적인 여권 신청의 경우 육에서 팔 주인 것에 비해 많이 지연되고 있는데요. 국무부는 현재 급증하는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직원 고용을 늘리고 온라인 여권 갱신 시스템을 연말에 대중에게 제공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이 전국적으로 다시 치솟고 있습니다. 주택값 상승과 대출금리 급등으로 주택을 구매하려는 바이어들이 울상을 짓고 있는데요. 올봄 기준으로 주택 구매력은 이천칠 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시장 조사 회사인 에이티티오엠에 따르면 단독주택의 중간 가격은 올 이 분기에 삼십오만 달러로 급등했습니다. 이 가격은 이전 분기보다 십 퍼센트 오른 것이며 지난 십 년 사이 큰 상승 중 하나인데요. 또한 모기지 금리의 급등으로 주택 중간 가격은 지난해 최고점보다도 이 퍼센트 오른 수준입니다. 주택을 구매하기 위해 필요한 평균 임금 부분도 이 분기에 삼십삼 퍼센트까지 치솟아, 치솟았는데 이는 이천칠 년 이후 가장 높은 총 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를 나타냅니다. 디티아이는 소득을 통해 대출자의 상환 능력을 평가하고 대출 한도를 정하는 방법인데요. 다시 말해서 이천칠 년 이후 주택 구매력은 최저, 디티아이는 최고 수준으로 오른 겁니다. 구매력의 저하는 전국적으로 광범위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기지 금리는 고공행진으로 거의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칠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은 상황입니다. 모기지 업체인 프레디맥에 따르면 삼십 년 고정금리는 현재 약 육 점 칠일 퍼센트, 일 년 전은 오 점 칠 퍼센트였고 이들 금리는 삼 년 전에 비해 거의 두 배 올랐습니다. 또한 주택 가격의 상승은 주택 부족 때문이기도 합니다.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인 리얼터닷컴에 따르면 올 유월 시장에 나와 있는 주택의 수는 팬데믹이 시작되기 전보다 사십칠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버지니아 대학 유브이에이 경영대학원이 졸업 후 연봉 상위 목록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워싱턴 메트로폴리탄 지역 학교들 중 유브이에이, 조지 워싱턴, 조지타운 경영대학원의 연봉이 탑 텐 안에 포함됐습니다. 비즈니스 자문회사인 벤처 스마터는 미국 대학 경영대학원 발전협회의 데이터를 사용해 조사한 결과입니다. 샬로츠빌에 있는 버지니아 대학교가 졸업 후 일 년 동안 비즈니스 과정 졸업생의 평균 수입이 팔만 팔천사십팔 달러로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치는 사 년 후 평균 십일만 이천칠백오십팔 달러로 급증합니다. 이는 전국 일 년 평균보다 구십삼 퍼센트, 사 년 평균보다 팔십칠 퍼센트 높은 수치로 유브이에이의 다든 스쿨은 전국 평균보다 높은 연봉률을 기록했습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 경영대학원은 졸업 일 년 후 평균 오만 팔천칠십 달러, 사 년 후 십만 천구백삼십 달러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버지니아주 렉싱턴에 위치한 워싱턴 앤 리 대학교는 졸업 후 일 년 평균 연봉이 육만 삼천육백삼십일 달러, 사 년 후에는 구만 팔천사백삼 달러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조지타운 대학교의 맥도너 경영대학원은 팔만 이천팔백오십 달러, 사 년 후 구만 사천구백삼십오 달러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도표에서 보시듯 상위 일곱 개 경영대학원 졸업생의 졸업 사 년 후 평균 연봉은 십만 달러가 넘습니다. 이 밖에 이 위엔 조지아에 위치한 에모리 대학, 이어 사우던 메토디스트 대학, 노스캐롤라이나 채플힐 대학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육일 케이나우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